안녕하세요. 무병장수백세시대입니다. 요즘 따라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신가요? 몸이 무겁고 기운이 없어서 하루 종일 축 처져 있으신가요? 혹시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셨다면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 조합은요. 돈 들여서 영양제 챙기지 않아도 집밥 한 끼만으로도 기운이 확 살아나게 도와줍니다. 심지어 마트에 가면 1,000원이면 살 수 있는 바로 이 식재료로요. 바로 콩나물입니다. 하지만 그냥 콩나물만 드시면 안 됩니다. 같이 먹어야 진짜 보약이 되는 궁합 식재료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 세 가지 조합만 기억하셔도 몸속에 쌓인 피로, 노폐물, 독소까지 싹 빠져나가고 기운이 불끈불끈 살아나는 걸 직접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특히 피로회복, 혈압관리, 숙면, 면역력 증진이 필요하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콩나물의 핵심 효능부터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콩나물이 피로회복에 좋은 진짜 이유? 첫째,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피로물질인 젖산을 분해하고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과음 후 해장국에 콩나물이 빠지지 않는 겁니다. 둘째, 비타민 C와 비타민 B군이 풍부합니다. 이건 몸에 에너지를 만들어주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특히 나이 들수록 대사 기능이 떨어지는데 콩나물은 그 기초 에너지를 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셋째, 저칼로리지만 포만감이 높고 소화가 잘 됩니다. 소화기 기능이 약해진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특히 위가 더부룩하거나 속이 더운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넷째, 이소플라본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관 건강, 면역력 향상, 장 건강까지 도와줍니다. 이렇게 효능이 많은 콩나물, 하지만 혼자만 먹으면 80% 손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콩나물은 궁합 음식과 같이 먹을 때 진짜 약처럼 작용합니다. 그럼 이제 콩나물과 만나면 기적처럼 작용하는 첫 번째 보약 음식 공개합니다. 1탄 콩나물 달걀, 기운 없을 때 기력 폭발 조합. 첫 번째 콤비는 바로 콩나물과 달걀입니다. 이 조합 한 끼로 완벽한 천연 활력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고요? 콩나물은 아스파라긴산, 비타민, 식이섬유가 풍부한 반면 달걀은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 D, 콜린이 풍부합니다. 둘이 만나면 에너지, 뇌 건강, 피로회복까지 특히 달걀에 들어있는 콜린 성분, 두뇌 활성화에도 좋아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 조합을 어떻게 먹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간단하면서도 매일 먹기 좋은 콩나물 계란찜 레시피 바로 알려드릴게요. 콩나물 계란찜 레시피. 재료: 콩나물 1줌, 달걀 2개, 물 반 컵, 소금 약간, 참기름 약간, 다진 파. 콩나물은 깨끗이 씻어 전자레인지나 끓는 물에 2분 정도만 살짝 데쳐줍니다. 달걀 2개에 물 반 컵을 넣고 잘 풀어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 찜 용기에 콩나물과 달걀물을 넣고 뚜껑을 덮은 뒤 약불에서 7부터 10분간 찝니다. 마지막에 참기름 몇 방울과 다진 파를 올려주면 완성! 이거 하나면 아침 기운이 확 살아납니다. 특히 입맛 없는 날, 피곤한 날, 아침 식사 대신으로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콤비는 바로 콩나물과 마늘입니다. 이 조합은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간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대표 해독 식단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자, 먼저 마늘의 효능부터 간단히 짚고 가볼까요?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알리신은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잡아내고 혈관 벽에 들러붙은 찌꺼기, 즉 콜레스테롤까지 깨끗하게 씻어내는 효과가 있죠. 게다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과음이나 과식, 약물 복용으로 지친 간까지 말끔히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콩나물도 아스파라긴산이 들어있어서 알코올 분해 피로 회복에 좋잖아요. 거기다 마늘까지 더해지면 간 기능 강화, 피로 해소, 혈관 청소 한 번에 해결되는 천연 해독 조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마늘을 생으로 먹는 건 부담스럽고 냄새도 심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콩나물 마늘국 레시피. 재료: 콩나물 1줌, 마늘 5부터 6쪽, 국간장 약간, 참기름 약간, 물 2컵, 대파. 마늘은 편으로 썰어 기름에 살짝 볶아줍니다. 콩나물은 깨끗하게 씻은 뒤 냄비에 물과 함께 넣고 끓입니다. 마늘과 콩나물을 같이 넣고 5분간 팔팔 끓입니다. 국간장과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마지막에 대파를 올려 마무리. 이 국은 아침에 속이 더부룩할 때 또는 전날 과음했을 때 혹은 몸이 무겁고 기운 없을 때 드시면 효과가 아주 탁월합니다. 무엇보다 이 국의 장점은 자극적이지 않아서 위에도 부담이 적고 시니어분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에게도 아주 적합하다는 거예요. 콩나물과 마늘만 잘 익혀 끓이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자연 속 천연 피로 해독제가 됩니다. 두 가지 조합만으로도 벌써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시죠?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제 곧 소개할 세 번째 조합은요. 몸속 면역력까지 살리는 콩나물의 면역력 부스터 궁합 음식입니다. 감기 자주 걸리시는 분, 여름철 냉방병, 호흡기 약하신 분들 특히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조합은 콩나물과 감귤류 과일입니다. 감귤류 과일에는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해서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피로회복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귤, 오렌지, 한라봉, 레몬 등이 있죠. 특히 콩나물에 들어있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과 만나면 상호보완 효과로 우리 몸의 면역 방어력을 크게 높여줍니다. 비타민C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감염병에 대한 저항력을 키우는데 필수적입니다. 시니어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비타민C가 결핍되기 쉬운데 이 조합은 부족한 비타민을 자연스럽게 채워주어 건강을 지켜줍니다. 콩나물 감귤 샐러드 레시피. 재료: 콩나물 1줌, 귤 2개, 올리브오일 1큰술, 꿀 약간, 소금 약간, 견과류 조금. 콩나물은 데쳐서 찬물에 헹군 뒤 물기를 빼줍니다. 귤은 껍질을 벗기고 알맹이를 적당히 분리해 준비합니다. 큰 볼에 콩나물과 귤을 넣고 올리브오일과 꿀, 소금을 넣어 살짝 버무립니다. 마지막으로 견과류를 뿌려 고소함을 더해줍니다. 이 샐러드는 상큼하고 아삭아삭해서 입맛 없을 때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콩나물과 감귤의 환상궁합으로 피로가 확 풀리고 감기 걱정도 확 줄어듭니다. 이렇게 오늘은 콩나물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3가지와 초간단 레시피까지 총정리해드렸습니다. 돈 들여서 비싼 영양제 챙기지 말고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콩나물과 달걀, 마늘, 감귤만 잘 활용하세요. 몸이 놀랄 만큼 기운 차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60대 이상 시니어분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도록 콩나물과 달걀, 마늘, 감귤류 과일을 중심으로 기운 팍팍 나는 건강 식단을 만들어봤습니다. 월요일 아침 콩나물 계란찜, 현미밥 배추김치, 점심 닭가슴살 샐러드, 저녁 콩나물 마늘국 두부조림, 화요일 아침 콩나물 감귤 샐러드 통곡물 식빵, 점심 고등어 구이 콩나물 무침 잡곡밥, 저녁 달걀 프라이 콩나물 된장국, 수요일 아침 콩나물 계란죽 바나나 반개, 점심 오징어 볶음 콩나물밥, 저녁 콩나물 마늘볶음 현미밥. 목요일 아침 귤과 콩나물 샐러드 통곡물 시리얼, 점심 된장찌개 잡곡밥, 저녁 달걀말이 콩나물 무침. 금요일 아침 콩나물 계란찜 현미밥, 점심 닭가슴살 콩나물 볶음밥, 저녁 감귤 1개 콩나물국. 토요일 아침 콩나물 마늘국 통밀 토스트, 점심 고등어 조림 콩나물 무침 현미밥, 저녁 달걀 후라이 채소 샐러드. 일요일 아침 콩나물 감귤 샐러드 견과류, 점심 닭볶음탕 콩나물밥, 저녁 콩나물 된장국 잡곡밥. 시니어 맞춤 건강 실천 꿀팁 3가지. 콩나물은 반드시 신선한 걸로 구입하세요. 투명한 콩나물을 골라야 영양가가 높습니다. 콩나물 요리는 되도록 짧은 시간에 익혀야 영양소 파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데치거나 살짝 볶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루 2끼 이상 콩나물과 보약 궁합 음식 중 하나를 꼭 포함하세요. 꾸준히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다.